신이 선택한 자가 맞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선택한 건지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내가 선택받은 건지 명확하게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명암입니다.
선생님이 이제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좀 편하게 웃으시면서 촬영도 하고 계시지만은 어, 따지고 보면은 정말로 진짜 뭐 특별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잖아요.
음,
실례지만 선생님 지금 연차가
많이 됐어요.
네, 뭐
저 몇 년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아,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지금은 되게 좋은 장소에서 그리고 공기도 좋고, 그죠?
<laughs> 음, 네, 네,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정말로 도심에서 찾아볼 수 없는 곳에서 간판도 없이 이 자리를 계속 지키고 계시잖아요.
음, 네,
근데 선생님도 이 길을 오시는 게 결코 쉬운 직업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뭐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길을 현재까지 오시기에 많은 고력들이 있으셨을 테지만은 이 시대 흐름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선생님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네,
지금 이 음, 무속이라는 이 직업 자체가 정말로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그죠? 제가 어떤 질문할지 좀 감이 오셨죠? 이 무속이라는 직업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와중에 또 이 길을 이제 가, 가시면서 방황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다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거든요. 자리를 못 잡으시고 요런 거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방황. 무당은 음, 가, 가도 방황이요, 안 가도 방황이요. 근데 이제 그 깊이가 다르겠죠.
음,
어, 그리고 의미가 다르겠죠.
음.
아, 정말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내려놓는 게 맞아요.
어, 어, 그래요?
네.
근데 이 말에 대해서 저희는 조금 의아한 게 선생님, 어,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알기로는 이 길을 가야 되는 게 쉬운 길이 아니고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내려놔야 된다? 이거 조금 이해를 못 하겠거든요.
가고 싶어서 가는 길이 아니다. 그 말이 요즘에 맞을까? 가고 싶어서 어, 안 달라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희망을 거는 사람도 참 많을 거고. 어, 저는요, 어, 감독님이 몇 년 되셨습니까? 하는데 감히 이제는 몇 년 전만 해도 감히 몇 년 됐어요 라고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었는데 세월이 가면 갈수록 이젠 그 몇 년이라는 세월이 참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네. 네. 음,
예, 오늘 감독님하고 잠깐 차 한잔 마시면서 내가 무당인 것 같지 않아요 라고, 나는 무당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어, 말할 정도인데, 그거는 이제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음,
맞아요. 네.
아, 진정성이라는 게 있을까요? <laughs> 무당의 진정성.
음,
어. 아, 가도 가도 끝이 없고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이 무당의 길인데 요즘 시대는 모르겠어요.
네,
저도 이제 시작을 어쩌다가 이제 유튜브라는 거를 다시 시작하기는 됐지만, 음, 유튜브를 보고 바깥 세상에 나가 굿당에서 굿을 하면서 수많은 만신들, 무당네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그 속에 또 내가 있다라는 것에서의 또 생각이라는 게 들 때가 참 많은데, 음, 어렵다.
네.
음, 가도 가도 어렵고 가도 가도 어, 무겁다. 이게 이 세월이 가면 저는 아, 내가 이십 년이 넘고 삼십 년이 넘으면은 그냥 말 그대로 있잖아요. 내가 신이 될 줄 알았어.
음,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네.
근데 요즘에는 이 무속이 먹고 사는, 음, 돈벌이의 직업이 돼버린 시-, 세상이 돼버려서 아, 방황. 양이 안 차니까 방황일까요? <laughs>
그, 그거는 저희가 모르는 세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이 부분은 선생님의 과거 이 길을
음. 진정성 있는 무당이, 어, 얼마나 될까요? 정말 신 아니면은, 음, 안 된다라는 무당이 얼마나 있을까요? 정말 신 앞에 울고 웃는, 음, 무당이 얼마나 있을까요? 어, 남의 인생을 논을 한다라는 건, 음, 몇 푼의 복채가 아닌, 얼마의 국값이 아닌, 그거는 값으로 표현할 수 없는 무게감이고 가치인데, 그 가치와 무게감을 느끼는 자가 얼마나 있을까요? 근데 그 무게를 두고 방황이라 감히 예, 할 수 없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힘에 들어도 버거워도 가야 되는 게 이 숙명적이고 운명적으로 가야 되는 게 이 무당의 길인데, 음, 방황을 한다라는 건, 갈림길에 서 있다라는 건 물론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만 뜻을 모르고 의미를 모른다 하면 과감히 내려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진정 신이 선택한 자가 맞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선택한 건지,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내가 선택받은 건지 명확하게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신내림이 그러면 여기서 또 빼놓을 수가 없는 이야기가 신내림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요즘에 신가물, 신내림 이런 단어가 정말로 일반인들한테 되게 가깝게 와 있는 단어들인 건 알고는 계실까요?
네, 저한테도 그런 의뢰는 많이 오니까요.
그렇죠. 선생님이 생각하면 이런 신가물, 신내림, 정말로 뭐 신가물이면은 신을 모셔야 하는 거고 신내림을 받으셔서 이 길을 가야 되는 건지 이것도 선생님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신가물이신 분들은 음, 말 그대로 있잖아요. 어, 칠렐레 팔렐레 안 해요. 귀신 노릇 안 해요. 진짜 신이 내려서신 분들은 음, 알 수 없는 병에, 알 수 없는 음, 이끌림에 내가 아닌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한 분들은 그냥 어떠한 내림꽃, 어떠한 과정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자체에 신이 깃드는 곳에 가면 그냥 음, 내려서는 게 어, 가물이신 분들이고, 그냥 보편적으로 내가 가물일까요? 아닐까요? 신을 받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나는 무엇이 보여요? 내가 어, 어떠한 말을 해요? 이러하신 분들은 어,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니라고 보는데, 그러한 분들이 전부 다 다 내림을 받고 신당을 차려놓고, 이건 아 서글픈 일이에요. 서글픈 일. 그냥 아프, 아프죠. 그냥 무당으로서 저는 그냥 그 상황이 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파요. 그냥 참 힘든 길인데 왜 그럴까? 왜들 저럴까? 어, 그냥 요즘에 두서없이 뭐 작두 위에서 뭐 내림을 받지를 않나. 어, 그냥 두서없이 그냥 재수구다로 가갖고 내림 받지를 않나. 어, 허주띠로 가가지고 <laughs> 신을 받지 않나. 참 아파요. 어, 힘든 길입니다. 아픈 길입니다. 외로운 길이고, 채워도 채워도 어, 신의 제자가 금전이 많다고 해서 부자일까요? 음, 집을 가졌다 해서 부자일까요? 수많은 사람들 쌓여, 속에 쌓여 있다고 어, 부자일까요? 아니요. 신들이 인정을, 신들의 인정을 받아야지만 마음의 훈훈함과 어, 삶의 의존성을 얻는 게 무당의 길입니다. 근데 그 진정성을 아는 음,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저는 요즘에 와서 어, 옛 어른들의 모습을 참 많이 생각합니다. 이제는 다들 고인들이 되셔서 안 계시지만 찬물 깨고 들어가서 신을 받들자고, 그리고 꼬부랑 할머니가 됐는데도 그냥 가방 들쳐매고 그냥 아무런 그냥 말문 하나 받자고 그 신기 신의 기운이 예, 사그라질까 어, 산천으로 빌고 다녔던 할머니들을 생각을 하면 음, 나는 무엇인가, 나는 잘하는가, 나는 옳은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 속으로 제가 잠시 들어가고 있는데, 현재는 아 그래 이 또한도 무당이 만들어 놓은 판이니 무당인 저는 흉하고 싶지 않습니다. 누구의 잘못이고 누구의 누가 잘못이고 누가 잘했고 못했고를 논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대들의 운명은 아주 소중하고 귀한 운명들입니다. 함부로 쓰지 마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음, 세월이 가다 보니 죽어도 다시 태어나도 무당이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세월이 가다 보니 그 무게가 너무 무거운 걸 느낀 전 일반인이 때로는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자유로운 영혼일 수 있는 그대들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만신은 외롭습니다. 외로움도 즐기면서 살아가야 하고 어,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게 무당의 길입니다. 옳고 그름에서 지혜롭게 잘 결정 내려서 살아가야 가야 하는 것 또한도 무당입니다. 나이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세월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신의 뜻을 잘 받든 자가 세월이요 옳은 무당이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운명, 내 운명도 중요하지만 남의 운명도 아주 소중한 운명이랍니다. 내 운명을 받들자고 신을 받지는 마십시오. 남의 운명을 받들 자신들이 있으시면 신을 받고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힘든 시간 속에 너나 할 것 없이 다 가물이라 하십니다. 힘든 이 시간 속에 전부 다들 음, 나도 이 길을 가야 되는 사람입니까? 라고 묻는 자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렇습니다. 아니다. 그 직성 가지고 살아봐라. 그 직성 갖고 무엇이든 해봐라. 그 직성이 있거들랑 남발하지 말고 가벼이 쓰지 말고 귀하게 그 직성만 따라간다면 잘 살 수 있다라고 저는 말합니다. 지금 이 시국은 직성을 흐트러 놓고 그러한 길을, 음, 조상의 길을 흐트러 놓을 게 아니라 바로 세워서 나 살아가는데 미천으로 쓰신다면 얼마나 잘 사실까요? 저는 그렇습니다. 내리면 아무나 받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아픈 길이고 정말 외로운 길입니다. 어느 누구한테도 표현할 수 없고 어, 논할 수 없는 신과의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신들과의 소통입니다. 그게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대들은 복받은 자입니다. 방황하지 마시고 옳게 음, 직성 잘 잡아서 어, 일반인으로 장사가 됐던 사업이 됐던 그리고 내 가정의 훈훈함을 이루는 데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간절한 부탁입니다. 신의 길, 힘든 길 보지 마십시오. 그냥 그거는 남의 아주 특별한 사람이 가는 길이구나라고 그냥 물음표 던져버리십시오. 그대들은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냥 이 말 저 말 듣다 보면 많이 힘들어요. 저는 될 수 있으면 그래서 조상들을 들썩이지 않아요. 신점을 볼 때. 가만히 있는 조상 들썩여서 무엇 하겠습니까? 아니, 그냥 어, 힘든 시기, 힘들어서 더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 힘든 시기에 이 역경 지혜롭게들 넘긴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신의 길을 함부로 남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천명암입니다. 감사합니다.